안녕하세요. 개미학당의 김혜립입니다. 이번 강의부터는 주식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주식 차트에서 어떤 정보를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보고 공부한 내용을 적용해 차트를 분석해 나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주식 차트는 크게 선차트와 봉차트로 구분되는데요. 일정 기간의 주가 움직임을 선으로 나타낸 것이 선차트고 막대 모양의 봉들로 나타낸 것들이 봉차트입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주식 차트의 기본이 되는 캔들 차트입니다. 캔들 차트가 무엇이며 캔들 차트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캔들 차트의 다양한 패턴은 어떻게 형성되는지, 캔들의 모양과 주가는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캔들 차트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캔들의 모양은 어떤 신호를 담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캔들 차트는 시가, 종가, 최고가, 최저가 총 네 가지 요인에 의해 다양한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캔들 차트의 기본적인 패턴을 알아두면 주가의 흐름을 파악해 볼 수 있고 장세를 이해할 수 있는데요. 주가의 단기적 흐름을 예측해보는 측면에서 단기 투자자들에게 캔들에 대한 이해는 필수적입니다. 단기 투자의 매매 포인트를 잘 포착하려면 캔들 차트의 기본 패턴을 자주 분석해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캔들의 몸통 길이는 시가와 종가가 얼마나 차이 나느냐에 따라 정해집니다. 차이가 크게 나면 길어지고 차이가 작으면 짧아지고요. 캔들의 꼬리가 저가와 고가의 시세가 얼마나 차이 나느냐에 따라 길이가 달라지며 고가와 저가의 시세 차이가 크게 나면 꼬리가 길어집니다. 첫 번째 모양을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와 저가가 일치하고 종가와 고가가 일치하는 패턴입니다. 매입 세력이 강하다는 의미고 긴 상승선이 저가권에서 나타나면 방향이 전환되는 추세가 만들어질 확률이 높죠. 다음은 두 번째 모양입니다. 시가와 고가가 일치하고 종가와 저가가 일치하는 패턴입니다. 매도 세력이 강하다는 의미고 하락세가 강력해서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이 높은 캔들인데요. 고가권에서 긴 하락이 나타나면 방향이 전환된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 모양 살펴볼까요? 시가보다 저가가 낮지만 고가와 종가가 일치하는 패턴입니다. 매입 세력이 강하다는 뜻이며 장 마감 부근에 이러한 캔들이 나타나면 다음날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캔들입니다. 네 번째 모양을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와 고가가 일치하고 종가가 저가보다는 높은 경우의 패턴입니다. 그다지 좋은 흐름을 나타내는 캔들은 아니지만 급락하는 구간에서 이러한 캔들은 점차 하락의 속도가 줄어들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모양입니다. 시가와 저가가 일치하고 고가보다는 종가가 낮을 때 보이는 패턴인데요. 이전 박스권 매물권에서 자주 나타내는 캔들이며 해당 캔들 위로 상승하는 경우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여섯 번째 모양 살펴보면요. 시가보다 고가가 높지만 종가와 저가가 일치할 때 보이는 패턴입니다.
하락세가 강하다는 의미며 해당 캔들 이후 다시 하락하는 추세를 만들어갈 확률이 높은 캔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모양인데요. 이런 모양은 시세의 전환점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가권에서는 주가가 반등할 가능성이 크고 고가권에서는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큰 캔들이죠. 매입 세력과 매도 세력이 서로 균형 있게 대립하고 있는 상태로 방향성을 찾기 어려운 캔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크게 일곱 가지의 캔들 패턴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 기본 패턴을 잘 숙지하면 변형된 패턴에 대해서도 어렵지 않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수업 꼭 기억해주세요.